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리딩파워 유형편 기본 제십일 강의 practice 이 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윗글의 내용은 자, 구조조정 중간에 있는 중간 관리자의 입장이라는 소재인데요. 그래서 회사가 구조조정 조정 중이란 말은 뭔가 사이즈를 다시 줄이는 거죠, 맞죠? 이럴 때 우리가 중간 관리자들이 왜 일을 열심히 안 하는지 거기에 대한 이유를 파라오 시절의 피라미드 건설과 함께 연결지어 보는 지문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many middle managers. 그래서 middle manager 그냥 합쳐갖고 이렇게 좀 묶어 놓을게요. 여기까지 중간 관리자 자들과
주어 일.
얘가 일 번이죠. 자, 그리고 first line employees까지. 그래서 first line은 여기서 뭐냐면 아, 첫 번째 선에 있으니까 실무자라고 할게요. 실무 실무자 employee 고용자들은, 직원들은 얘가 주어.
주어 이.
자, must
동사 동사 원형.
자, feel 자, 느껴지는에 틀림없다. 여기서는 저 강한 추측으로 해석해줘요. 해석이 must 해야 된다는 강한 추측으로 뭐뭐임에 틀림없다. 자, feel like 전치사.
전치사.
자, feel like laborer 노동자같이 느껴지는에 틀림없다. 자, 그래서 묶을게요. 자, who built Pharaoh's tombs까지. 자, who도 여기서 앞에 나오는 아, 노동자 대신에 쓴 관계대명사고요.
관계대명사 주격.
앞에 나오는 laborers가 s가 있으니까 얘도 처리하고 동사도
복수. 동사 복수.
자, 노동자인데 who built 만들었는데 파라오의 파라오 의 tombs 무덤들을. 좀 뭔가 이상한 비유죠, 맞죠? 자, every pharaoh는 모든 파라오들은 hoped 했어요.
주어 동사.
그래서 희망했다. 자, to build까지 묶어서 hope가 지금 타동사니까 아,
투부정사 목적어.
그러한 build가 또 여기서 동사.
동사 원형.
그래서 만드는 것을 희망했어요. 자, for himself는 삽입으로 봐줄게요. 자, 그 스스로를 위해서. 자, 그 다음 build의 타동사의 목적어로 다시 종속절 목적어로 또 다시 to, tomb이 들어갑니다. 자, 무덤을. 자, of such intricate and deceitful design that 이렇게 묶어놓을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구조는 such 뒤에 그렇게 Such that 구조로 썼겠죠, 맞죠? 그래서 뒤에도 that 뒤에 결과 나오는 부분 이렇게. 자, intricate는 복잡하고 얘가 일 번.
형용사 일.
자, 그리고 deceitful 하면은 어, 속이기, 속이는 이라는.
형용사 이.
자, 디자인은 디자인이어서, 그러니까 안에가 굉장히 복잡하고 어, 굉장히 사람들 속이기 쉽게 만든 디자인이었을 때, 저 new marauder, marauder 하면 약탈자예요.
주어,
어떠한 약탈자도 약탈. 그래서 no예요, 부정어예요. 여기 주의되는 거. 어떠한 약탈자들도 would ever는 중간에 이전에 be가 자, be able to 다시 뒤에도 enter이.
동사, 동사, 원형, 동사, 원형.
그래서 돌아갈 수가 없었다. 아무도. 자, 너무나 복잡하고 속이는 디자인이어서. 자, it을 들어갈 수가 없을 때 it은 당연히 자, 여기는 tomb으로 할게요. 무덤에. 자, 그리고 그래서 still도 be able to 동사 원형의 일 번이 enter로 들어갔고요.
일.
여기가 동사 still이
동사, 원형 이.
번으로 들어가서 숨쉴 수 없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훔치다. 자, 파라오의 wealth, 재산을 훔칠 수가 없었어요. 한번 들어가면 죽는 거죠. 자, 다음 넘어가서 자, think of 해라. 자, 여기서는
명령문 동사 원형.
자, 생각해봐라. 자, of the labor를, 그 노동자를. 자, as 여기서는 as 뜻이
As. 자격, 로서.
자, as middle manager, 중간 관리자로서. 자, in the midst of corporate reconstructuring까지. 자, in the midst는 중간이에요. middle 중간인데, 자, corporate 회사의 구조조정, 조정 중간에 있는 중간 관리자로 생각해보래요. 아까 노동자랑 비교하는 거죠. 피라미드 짓고 있던. 자, 모든 일꾼들은 knew 알았어요.
주어, 동사, 접속사,
that 자, when부터 묶어서 when tomb이 완성하다 아니고, 그래서 접속사 했던 표시해볼까요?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주어, 동사,
그 무덤이 was finish 하다 아니고 되어진다면은, 그래서 완성되어진다면. 다시
수동,
자까지 묶어주시고, they는 아까 일꾼들이죠, 맞죠? 자, 일꾼 색깔 좀 맞춰놓고. <laughs> 자, 일꾼들은 would be 자, 아마도 be put에서 푸푸푸 삼 단 변화의 비피입니다.
주어, 동사, 동사, 원형,
그래서 놓아질 거다.
수동,
놓아질 것인데 to까지.
전치사,
자, 그래서 뭐뭐로 해도 되고요. 죽음으로 놓아질 것이나 말은 죽게 된다.
자, this was 이것이 어떻게 자, how the pharaoh destroyed memory of 자, 이게 전체가 얘가 간접 의문으로 썼죠.
주어, 동사,
그래서
간접 의문문, 보어, 동격,
얘는 보어로. 자, 그래서 죽, 딴 사람을 죽이는 거죠. 죽이는 것이 자, 어떻게 또 다시 의문사 그 파라오가 destroyed 파괴했던 방법이에요.
의문사, 주어, 동사,
자, any memory 어떠한 기억에 대해서 기억인데 of 여기까지 다시 묶고 이렇게 묶으면 돼요. 자, 어떤 기억이냐면 다시 전치사 자, 전치사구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예, 전치사의 목적어로 to부정사가 들어갔죠. How to 어떻게 다시 뒤에는 동사원형
동사, 원형,
발견하는지 그들의 부를. 자, 그러니까 이 무덤을 만든 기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 목소리 싹 다 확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자신의 무덤을 보존했다. 자, 이런 방법이란 말이죠. 자, 그 다음 뒤로 가서요. 자, imagine 해라 또 다시.
명령문 동사원형,
자, 상상해봐라. 자, what 대문자로 묶을게요. 자, what would happen 까지 묶고, 자, when the pharaoh showed up on worksite and inquired of supervisor 했을 때, 자, 하면 무엇이 일어날지를, 자, when 파라오가 아, show up 나타났을 때, 자, on 전치사 주의하시고, 자, on은 site랑 같이 가요.
전치사,
on이. 자, 일하는 지역에. 자, 그리고 inquired 물어봤을 때, 자, of supervisor는 누구에게는 어, 관리 감독관에게. 자, how's it going? 어떻게 진행 중이니? 자, are you done yet? 그래서 의문문이죠.
동사, 주어,
도치시켰는데, are you about done yet? 아직까지 끝내지 못했니? 자, not yet boss. 보스는 보스죠. 아직 안 돼, 안 돼요, 보스. 자, it'll be, it'll be a few more years. 그것은 몇 년 더 걸릴 거야. 나는 뭐 유감입니다. 유감이지만. 자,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가 일이 공사가 끝나고 나면 파라오에서 죽음을 당할 것을 생각하고 맨날 올 때마다 아, 조금만 더 있어야 돼요. 조금만 더 있어야 돼요. 이렇게 미루게 됐죠. 그럼 얘들도 중간 관리자들도 사장이나 회장이 와서 어, 일 어떻게 되고 있어? 아, 하면 좀 잘 돼가고 있어요. 며칠만 더 주세요. 이렇게 된단 말이죠. 지금 발전이 없단 말이에요. 자, no wonder는 놀랄 일이 아니다. 놀랄 일이 아닌데 저 tombs가 무덤들이 were 자, seldom 이 부분 주의해야 되겠죠.
주어, 동사,
거의 뭐뭐 않다의 부정어. 자, seldom finished 거의 완료되어지지 않다의 ed 이 부분도 우리가 다시 완성하다가 아니고 완성 되다의 수동.
수동,
저 within이에요. 아니죠. 아니란 말은 파라오가 생전이죠. 자, 전치사 뭐 안에.
전치사,
자, 파라오의 lifetime 사는 시간 동안. And no wonder도 똑같아요. 놀랄 일이 안 돼. So few예요. 이번에 똑같이.
부정어예요. 얘들도 둘 다 부정어 표시를 한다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부정어, 부정어,
얘도 또 칸만 좀 맞춰주고요. 자, 부정어 first level 최선상에 있는, 그리고 middle level employees 고용자들이 bring 가져오지 않는 거죠.
주어, 동사,
가져오는데 their full emotional 감정적, 그들의 최고의 감정적이거나
형용사, 일,
and intellectual 지적인 라는
형용사, 이,
에너지를 자 bring to 구조로 썼어요. 그래서 bring 전치사 to 어디로 가져오다 다시 전치사 요 구조입니다. 자, to task 임무에 가져오지 않는 게, 자, 임무인데 of restructuring이라는 구조 조정에 있어서 구조 조정할 때 뭐 힘 뺀단 말이죠.
전치사.
자기가 열심히 안 하고. 자, 그래서 요 부분의 주제는 이 부분, 요 부분인데, 아, 두 개 다 주제로 잡고 싶은데 아예 그냥 이렇게 통으로 묶어 놓을게요. 오, 좋다. 이거 한꺼번에 다 묶어갖고 여기가 주제 구문이다. 아, 주제가 굉장히 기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다시 구조 조정에 있는 중간 관리자들은 어떻다? 파라오의 무덤이 완성되면 죽음을 당하는 관리자들과 마찬가지로 구조조정이 끝나면 자기들이 끝나기 때문에 일을 열심히 에너지를 붓지 않았다라는 소재를 같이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십일 강에 어, Practice 투 구조조정용 그리고 파라오 관리자 비교 구문 같이 한번 봤고요. 방금 전에 같이 공부했던 이 필기 내용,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워크북 내용하고, 자, 그리고 아, 순서 배열 문제 뭐 이런 워크북 있어요. <laughs> 순서 배열 문제랑 빈칸 넣기 문제 만들어 놓은 것까지 해서 어, 영상 시청해 주신 분에 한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밑에다가 응원의 댓글하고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선착순 열 분까지 어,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독 주세요. <laughs> 자, 그래서 이 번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